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코박토큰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코박 토큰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현재 엄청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이렇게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하락하던 추세를 상승으로 전환을 시켰어요. 자, 이러한 캔들, 이러한 차트 패턴이 나타나는 이유는 여러분들 딱 하나입니다. 바로 세력들이 들어왔다. 앞으로 계속해서 엄청난 급등, 지속적인 상승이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이 앞서서도 이렇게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러한 신호가 나왔다라는 것은 본격적인 알트 순환매장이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 순환매의 수혜를 본 코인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바운스 토큰 3주 만에 무려 500%가 넘는 급등을 보였고 지금 아르고 일주일도 안 돼서 700%가 넘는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박 토큰도 여러분들 똑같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하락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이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이 코박 토큰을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조만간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Lockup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을 풀어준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항상 그래왔는데 이게 뭐 시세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가 있죠. 바로 카카오뱅크 임원진의 대량 매도 사건입니다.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를 폭락시킨 사건이에요. 규제가 있는 이러한 주식시장에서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한데, 심지어 코인은 주식처럼 그러한 규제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큰 수익들을 내고 있습니다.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리플도 이러한 논란이 있었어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할 수 있게 해줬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이 이렇게 고점에서 탑승을 할 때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를 잘 했어도 자칫하면 물릴 수가 있고, 아, 여기에서 매도할 걸, 그때 다 팔 걸, 이렇게 굉장히 후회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할 때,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락업 해제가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락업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이 이런 걸 일일이 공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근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8년 동안 활동을 했어요. 제가 관계자들을 통해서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합니다. 어디까지 상승시켜야 하겠다는 이러한 목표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락업 해제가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입니다. 매도가 매수보다 어려워요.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해놓고 고점에서 제때 매도하지 못하면 여러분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저점을 잘 잡고 매도까지 완벽하게 잘 해야 우리가 돈을 버는 겁니다. 남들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광기에 사로잡혀서 매수를 할 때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다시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데 지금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지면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하면서 회원가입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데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일정이라고 남겨주시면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나 이러한 것들 전혀 없고요. 문자 웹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1초면 충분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일정 남겨주시고 락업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시청자 감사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무료 증정금 이벤트인데요. 공짜로 주는 X가 정말로 파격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이 공짜 돈 전부 받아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이 돈 받는 방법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난 불장 끝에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마 대부분 손실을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께서는 업비트 창을 쳐다보기 싫어서 이렇게 앱을 삭제할 정도로 손실을 크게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 지금 이러한 손실이 발생을 하는가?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지금이 단기 하락장이기 때문이에요. 가격이 빠지는 장입니다. 조정장이에요. 그러면 내가 산 코인은 언제 다시 오르게 되느냐? 당연히 상승장이 와야 오릅니다. 그러면 이 상승장이 언제 올까요? 여러분들 한 달 뒤에 올까요? 6개월 뒤에 올까요? 죄송하지만 그거는 여러분들 아무도 모릅니다. 예측만 할 뿐이지 심지어 금융 이 전문가들조차도 몰라요. 그래서 내가 투자한 돈이 지금 고점에 물려 있다면 죄송하지만 그저 올라가길 바라고 기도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미 코인에 큰 투자를 했고 수익이 현재 마이너스 중인데 이렇게 마냥 손실을 보고만 있어야 되느냐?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정말 막막하고 답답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더 이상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왜요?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어떠한 방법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느냐? 바로 헤지라는 투자 전략을 활용을 해서 손실을 보충하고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헤지는 투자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손실을 줄이거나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손실 회피를 넘어서 오히려 하락장에서 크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헤지예요. 그러면 이 헤지를 어떻게 하느냐? 선물 옵션 등의 이 파생 상품을 이용해서 시장에서 현물과 반대되는 포지션을 취하는 겁니다. 매수가 아닌 매도 포지션, 즉 하락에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시장 하락에 대한 위험을 줄이는 것이 바로 이 헤지인데 특정 시장 상황에서도 자산의 가치를 유지하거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국내에는 헤지를 할 수 있는, 하락에 투자할 수 있는 이 선물 거래소가 없습니다. 투자자를 보호한다는 명목하에 이 정부에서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 지난 금투세 관련 정책 토론회에서 정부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투자자 보호는커녕 오히려 인버스에 이렇게 투자하라는 막말 논란만 일으켰죠. 여러분들 인버스가 뭡니까? 하락에 베팅을 하라는 거예요. 지금이 하락장이니까 하락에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내가 산 코인, 주식 손실 중이라 안 그래도 힘든데 여러분들 이런 말 들으면 화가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사실상 우리는 보호를 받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스스로 지켜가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정부 말마따나 인버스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하락 베팅이 가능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코인에 투자 좀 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이러한 해외 거래소를 전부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이렇게 해외 거래소를 이용을 하고 있고 한 대형 거래소와 인플루언서 협약을 맺고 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권한으로 이 증정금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상당한 금액의 이 증정금을 드린다고 했죠. 전례 없는 금액의 테더를 드리는데 얼마를 드립니까? 최대 5000 USDT. 여러분들 5000 USDT면 5000달러랑 똑같습니다. 한화로 약 700만 원 상당의 큰 돈이에요. 당연히 모든 종목 전부 다 매수가 가능한 실제 돈입니다. 여러분들 가짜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돈을 어떻게 주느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거래소와 특별 협약을 맺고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증정금 이벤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5라고 남겨주시면 이 증정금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힘들게 일해서 버신 돈으로 큰맘 먹고 코인에 투자를 하셨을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손실을 보는 것을 여러분들 원치 않아요. 그래서 거래소와 정식 협약을 맺고 여러분들께 지원을 해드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증정금 꼭 받아가셔서 손실 중이시라면 손실 메꾸시고 꾸준히 수익 나는 투자로 여러분들 큰 돈 버셔서 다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5라고 보내주시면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